왔어요?
오, 일찍 잤네. 아, 깼다.
형 어느 가는 거 신경 많이 쓰지 마요.
오히려 난 하오 형이 걱정돼서. 하오 형 너무너무 잘하고 멋있고 킬링 파트 해도 너무너무 잘할 것 같은데 내가 좀 미안하더라고 왠지.
음.
하오 형이 계속 신경 쓰였어요. 사실 저만 잘 보이려고 하는 무대가 아니니까. 하오 형이 계속 마음에 걸려가지고 생각해봤는데 음. 하오 형이 파트가 많이 없잖아.
이 파이축 안에도 보여줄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.
나랑 파트를 바꾸는 게 어떤가 싶어서.
음...
너 파트니까 어, 너 의사에 따를게.
상원이가 킬링 파트를 갖고 있으니 서브 보컬에 하오 형이 가면은 좀 각자 매력을 다 보일 수 있게끔 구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파트를 바꾸려고 합니다.
파트 바꿔줘서 고마웠어요. 그만큼 저도 좋은 무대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.
이거를 two and 이거 할 때는 일, 그 다음에 어, 일, 일 말인 것 같아요.
오케이.
따다다다다다다 뜨뜨뜨뜨.
음, 오케이, 오케이.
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요.
어, 오케이.
형 걸로 해도 돼요. 하오 형 이거.
음,
음, 미, 어, 이게, 어, 이게.
네? 어디?
어떻게 하는 거예요, 그걸?
네?
뱀인데 그냥?
먼저 스톱하고
스톱.
천천히 움직이는 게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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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, 이게 맛있긴 하다.
맛있어. 아니, 맛있어. 맛있어. 알아, 나도 맛있어.
미슐랭, 미슐랭이긴 해, 이거. 어. 아, N, 에, 에, N, 아.
유, 다니, 다다다다다다.
팀원들이 믿어준 만큼 제가 킬링 파트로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했어요.
다시.
음, 여기서부터는 계속 키노.
유난히 차갑게 심몰래.
어 보니까 파트 변경이 좀 있었네, 그지?
네.
네. 기대되는데.
야, 섹시하다.
Killing part. 진짜 killing part 잘 어울려요.
감사합니다.
그 상원이가 오늘의 이 Killing Part 무대는 처음 보는 상원이었던 것 같아. 되게 놀랬고, 아, 이 친구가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, 장지하오는 어 뭐 너는 너는 이거야. 어 너는 너무 멋있어. 어, 너무 잘했고.
무대를 너무 빨리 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좀 좋았어.
결국에는 집에 돌아갈 때 여운이 얼마나 남는지가 중요한 거거든. 이 무대는 좀 생각이 날 것 같아.
아, 감사합니다.
기분이 좋았어.